명태균이 오늘 매불쇼 이야기한 거는 사실이에요?
예.
아, 사실이야?
뭐라고 얘기했어요?
잠시만요.
아, 대략 그냥 뭐.
네, 뭐 방송 대구 거를 조작해서 짜깁기해서 방송에서 명의시킨 거로 했어요. 뭐 조작 방송을 해도 됩니까? 매불쇼 최욱 씨 앞으로 당신이 방송할 수 있을 것 같아요? 뭐 이런 식으로 하신 것 같아요.
<laughs> 뭐야?
생각보다 세네.
생각보다 세네, 뭐야? 당신이 방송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세? 아, 뭐야? <laughs> 그냥 쓱 언급한 게 아니었네.
아니, 그 센데 왜 아무 일도 아닌 것처럼.
아니, 저도 언급됐어요. 변호사랑 같이 강혜경 씨랑 나오고 그런 게.
뭐야, 깜짝아.
뭐야, 명태균 씨. 뭐 마이크 뺏어가겠다는 거야, 뭐야? 지금 전기 끊겠다는, 두꺼비 지금 내리겠다는 거야, 뭐야?
그러니까.
명태균 씨, 나 만만하지 않소.
예.
<laughs>
저는 언급 안 해줘서 고마워요. <laughs>
명태균 씨 이렇게 되면은 나는 오늘부터 또 명태균 다루지.
아, 오히려.
내 방식 알잖아.
예, 그렇죠.
내 방식이 있어. 왜냐면 이거 공익적인 이
아, 너무
그렇죠.
목적이니까 너무
중요한 거죠.
예.
대한민국 민주주의를 파괴한 혐의입니다.
맞습니다.
맞잖아요?
민주주의 파괴 중대 범죄죠.
그렇습니다.
중대 범죄.
그럼 나는 또 명태균 씨 혐의를 오프닝에서 또 다뤄야 됩니다. 이건 제 또 원칙이 있으니까.